고고! 밥 먹으러 가자. 이게 떡갈비. 탄산 처음 먹다. 어, 이 한 모금 많이 먹으면 토름할까? 입에 넣어줄까?
아파요.
제 카메라 삼 층 한번 보세요. 앉아보세요. 오, 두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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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구. 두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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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구. 추억의 과자 두 개. 뭐 판다고요?
아, 사야죠.
김밥 얼마예요?
삼천육백 원이요.
네, 김밥 한 줄 좀 있어.
네, 드려요.
네. 너는 밥을 먹거라. 난 다림질을 할 테.
네.
괜찮아, 여기 출렁출렁 다리입니다. 우와, 안 무서워. 게임, 게임 찾았다. 게임이다. 해찬 게임 찾았다. 뭐 할래, 뭐 할래. 꼬리! 아빠 일 대 영, 골!
음, 내가 이야.
해찬이 그럼 이거 해. 한번 해봐. 보자, 옳지, 잘한다. 안녕. 재밌습니까?
네.
출석 부르겠다. 김해찬, 김선주.
네.
그래, 다 왔고. 반장. 자, 인사.
네.
안녕하세요. 아빠가 만들었어. 먹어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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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배불러.
하나 주면 돈이 돼요.
두 개 천 원이래요.
이거
네, 넣어보세요.
네.
네, 가져오세요.
과자 가져오세요.
네.
같이 해보자.
어, 이요.
두둥.
어, 머리 어떻게 해줄까요?
엄마가 그래.